한 발로 균형 잡는 브릭샤사나 트리 자세. 가장 앞에 계신 분 오른쪽으로 30cm, 뒤에 계신 왼쪽으로 지그재그로 해서 시선을 좀 확보합시다. 그리고 옵션 선택사항 딱딱한 블럭 활용하거나 활용하지 않거나. 자, 오른발로 균형 잡고 중심 잡고, 자, 왼쪽 뒤꿈치 물라반다 위치. 1단계 왼손 발목 오른손 골반. 자, 꼬리뼈 말아놓으며 오리궁둥이 반대 형상과 함께 골반 중심 가슴 열고. 자, 2단계 양손 가슴 앞. 3단계 양팔 수직 시선 눈높이. 자, 흔들림 안에서 균형을 찾아보세요. 자신만의 균형. 자, 골반 열림을 유지하며 욷디타 하스타 파당구쉬타 1단계 오른손 골반, 왼손 왼쪽 엄지발가락 왼무릎 깊게 굽힌 상태에서 골반 확장, 골반 교정하고 어깨 낮추 가슴 열고 오른쪽 다리 안쪽에 의식을 집중하고 자신이 알맞은 단계 2단계 무릎 펴주고 3단계 팔꿈치 굽히고 4단계 골반 좌우 안파고 수평으로 5단계 오른쪽 어깨 멀리 바라보고 셋, 둘, 하나. 다시 1단계로 돌아오고 한 번 더 기본 브릭샤, 숙련자 고급 브릭샤, 아르다 바타 파드마, 반연꽃 결바. 에너지를 응축, 집중하는 기법. 자, 옵션, 파리브리타. 오른손 왼발 바깥쪽, 가슴만 왼쪽으로. 셋, 둘, 하나. 돌아올 준비. 왼무릎 가슴 가까이. 타다사나. 스탑.
다리 바꿔서 왼발로 균형 잡고 오른쪽 뒤꿈치 물라반다 위치. 자, 1단계. 균형 잡히면 2단계, 3단계까지. 욷디타 하스타 파당구쉬타. 자, 1단계. 준비 자세에서 다듬고 자신에게 알맞은 단계까지 2단계, 3단계, 4단계, 자, 5단계. 셋, 둘, 하나. 자, 1단계로 돌아오고 한 번 더 기본 브릭샤 또는 고급 브릭샤. 아르다 받다 파드마의 기법. 자, 옵션 선택사항 파리브리타 회전. 가슴만 오른쪽으로. 셋, 둘, 하나. 돌아올 준비. 타다사나.